우리는 모두 가장 강한 순간이 있었다. 하지만 세월은 주먹의 굳은 살을 덮어버렸고 세상을 향해 뻗던 주먹은 이제 가족을 지키고 생업을 일구는 손이 되었다. 하지만 우리는 믿고 싶었다. 모든 것이 사그라든 잿더미 속에도 분명 꺼지지 않는 불씨가 남아있다고. 오늘 우리는 그 첫 번째 불씨를 찾아 이곳 천안에 왔다. 소문으로만 무성했던 한 남자의 흔적을 쫓아.
네, 전설의 주먹, 전설의 주먹을 찾아라.
주먹!
자, 저희가 이제 양말의 도시죠. 천안까지 내려왔어요. 우리 참가자 중에서 굉장히 특이합니다.
아, 이분은 좀 실력자구나 라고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 체육관을 하고 계세요.
그렇죠. 관장님을 하고 계시고 보니까 약력도 보니까 선수 생활을 오래 하셨다가 이제 지금은 쭉 한 몇십 년을 쉬고 계시는.
네. 네. 이력서 상으로는 아주 재미있는 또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죠.
자, 과연 어떤 실력을 갖고 계실지 또 외모도 궁금하고 어떤 분인지 궁금하니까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가시죠!
가시죠. 야, 복싱장이 이거 뭐 하루 이틀 한 복싱장이 아닌데? 느낌이?
지금 수업하고 계시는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분이 관장님이신 것 같아요. 저분 얼굴 저 사진에 봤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약간 전설의 주먹 느낌이 아닌데?
그래서 약간 배도 좀 나오시고 약간 아저씨의 느낌이 있으신데 한번 더 저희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수업에 방해가 되니까 저희가 너무 들어가지 말고 좀 기다릴까요?
그러시죠. 기다리죠.
전설의 주먹을 만나기에는 기다림이 필요하다. 하지만 기다림은 곧 마주할 순간에 대한 기대를 키운다. 전설의 주먹은 어떤 사람일까?
<clears throat> 들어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관장님 만나뵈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전설의 주먹이 맞나요?
아, 얼굴이 너무
너무 착하게 생기셨는데 어떻게 전설의 주먹인 거죠, 지금?
온화한 미소, 아이들의 웃음소리, 그저 평범한 관장님의 모습. 하지만 우리들은 알고 있다. 저 평범함 뒤에 어떤 시간들이 새겨져 있는지, 그리고 그 흔적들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애들이 잘 놉니다.
얘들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전설의 주먹을 찾아라. 저희가 찾아왔습니다.
네.
네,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천안에 살고 있는 김영빈입니다. 84년생입니다.
자, 근데 저희가 생각했던 전설의 주먹의 외모와는 조금 다르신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살쪄서 이제 포동포동 귀여워졌다고들 많이 합니다. <laughs>
근데 저희가 찾는 전설의 주먹은 왕년의 한가득한 왕년의 짱 이런 느낌의 주인공을 찾는 건데.
살짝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있습니까?
예, 살짝 숨어 있습니다.
오.
아직 뜨겁게 이제 숨겨놨습니다.
네.
학교 때 막 짱이셨거나 막 그러셨습니까?
짱 이런 건 아닌데 친구들이 뭐 싸우러 가면 항상 이제 저를 데리고.
아니 잠깐만, 이런 얘기 지금 하면 안 돼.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돼. 우리 좀 이런 얘기는 좀 깊게 한번 들어가야 돼. 딥하게.
전설의 또 주먹을 신청하셨기 때문에 어떤 전설이 있을지가 또 궁금하잖아요.
아, 주먹 한번 봐도 될까요?
와, 오카.
주먹이 오카. 나 그 생각했어. 오카.
제가 은퇴한 이유가 근데 손이 너무 쉽게 부러지고 그래가지고 수술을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잘 싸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오랜만에 또 때려보는 거라.
잠깐만, 이미 멘트부터가 오랜만에 시합이 아니고 오랜만에 때려보는 거라. 아, 나는 안 맞겠다.
항상 때려보기만 하셨다는 거죠.
어, 그렇지. 전설의 주먹의 스토리를 들으러 한번 이동을 해서 밥을 식사를 같이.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이동하시죠.
가시죠.
전설의 주먹!
우리는 소문만 무성했던 그의 전설을 찾아 여기까지 왔다. 이제 그 모든 전설을 주인공에게 직접 들어볼 시간이다. 과연 그의 첫 번째 전설은 무엇일까?
그럼 제가 이 두 분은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어떻게?
아, 저는 그냥 영빈이 저기 수제자고요. 예, 정말 친구입니다. 중학교 때부터 친구고.
저는 이제 지훈철이라고 하고요.
지훈철.
예, 예. 영빈이랑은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보고 있어요.
초등학교 1학년.
예.
야, 그럼 완전 친구네요.
그럼 학창 시절 때는 이제 두 분이 쭉 이렇게 같이 학교를 이렇게 학교 짱을 하면서 오신 거예요?
얘는 계속 학교 짱을 거의 했어요.
오.
근데 오빠 이런 얘기 있지 않았어? 오빠 가만히 있는데 친구들이 싸울 일 있으면 오빠한테 전화해가지고
어, 진짜로?
아니, 많을 것 같아요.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이게 있어요. 얘가 뭐가 있냐면 얘는 약간 병풍? 뭐 전문용어로는 가드라고도 하죠. 보디가드. 이 친구가 가드를 많이 썼지, 사실은. 사실은 어디 가면은 이제 뭐라고 하면은 바로 그냥 정리되는 상황인데 이 친구가 가드가 있으면 얘가 조금 이렇게 날쳐도 가드가 실제 됐죠.
실제로 영빈 씨가 몇 대 몇까지 싸우는 거 봤어요?
그냥 포장마차에서 그 근대들 있잖아요. 근대들 한 5명하고 시비 붙었는데.
5명?
5대1, 그러니까 한 분이셨어요, 그때?
예, 근데 40초 만에 5명이 누웠어요.
5대1로?
진짜로?
예, 40.
아, 이거 거짓말하면 안 돼요. 방송에 거짓말하면 안 돼.
아니, 진짜로.
이거 영미 저기 사실입니까?
아니 그거 있잖아. 그거 얘기해. 바닷가인지 뭐 어디서 놀러 갔는데 그 애들 막 엄청.
그게 이거야. 그 6명.
아 그래?
아, 5명이 아니라 6명이었어요.
아, 5명?
아, 6대1이었네, 6대1.
네. 너무 시끄러워. 전 여자친구, 와이프가 있어서 그러네. 전 여자친구랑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밥을 거의 뭐 체하듯이 먹었는데 앞에서 여자친구가 사갖고 이렇게 눈싸움을 하고.
아, 그분들이랑.
예, 예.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보면 남자애들이 눈을 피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 그러니까 애들이 그때부터 갑자기 소주병 던지고 막 저한테. 그래서 나오라고 해서 나왔는데 걔가 얘기를 하다가 입을 하는 거예요. 빵 때리니까 걔는 쓰러졌는데 애들이 깜짝 놀래다가 와 하고서 막 달려들어가지고 2명, 3명까지는 어떻게 됐는데 한 방 한 방씩 됐는데 이제 잡히기 시작하면서 해가지고 무릎팍이 다 까졌어요. 6명이랑 싸웠는데 제가 막 일어나서 막 때리고 막 하니까 무서워서 애들이 싸움을 멈췄어요. 근데 제가 싸우면서 손이 또 부러져가지고 근데 애들은 가니까 막 너무 많이 부서지고 <laughs> 예, 너무 많이 애들이 다쳤으니까.
나 권아솔 20년 동안 달려왔다. 하지만 난 오늘 또 달려야 할 이유가 있다. 달리고 달리고 또 달린다. 내가 이렇게 달리는 이유는 바로!
아, 여기도 맨날 줄 서 있어. 아. 합리적인 가격, 최상의 퀄리티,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상록기관으로 오세요!
아니 그리고 또 그거 있었잖아. 오빠 친구들, 오빠랑 2명인지 3명인지 어디 갔는데.
아, 아니라 그게 우리 청주 갔을 때 너랑 나랑 있는데 그 여자애들 만나러 갔잖아. 20대 때.
아, 그래도 지금 친구들이 뭐 말씀을 못 하시네. 여자가 다 항상 엮여 있어서.
얘가 뭔 채팅을 했나 해가지고 마르샤 타고서 갔어요, 청주를.
그냥 여자를 만나러 갔는데 그 여자애가 남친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기집애가 속이고 나온 거지. 갔는데 갑자기 남자애들이 어디선가 나타나더니 그냥 한 20명은 되지 않았냐? 그래도? 왜냐면 애들이 떼거지로 와가지고 이제 우리가 3명이니까 떼거지로 와가지고 이제 우리를 어떻게 해보려고 했던 거지. 차에 딱 타고 이동을 하는데 차에다 돌을 던지더라고요. 와. 그 돌을 딱 던져가지고 도망가려고 했는데 차를 빡 세웠어요. 빡 세운 다음에 이제 내렸더니
애들이 겁을 먹어서 그래서 겁을 이제 그 도망가기 시작한 거야.
얘네들이 이제 도망을 갔는데 걔네들이 주유소 편의점에 다 숨어 들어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내려가 찾았지.
기세가 근데 벌써 거기서 졌거든.
이미 쫄았구나, 걔들은.
한 네다섯 명 남은 거 그냥 한 명씩 끄집어 내가지고 뚫어 패고 그다음에 이렇게 했던 기억이 있어요.
꿀밤 주고 보내고.
네.
그럼 중고등학교 때는 싸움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아니, 했어요.
말해.
아, 그럼 중고등학교 때 얘기는 좀 해줘요. 그럼 학교 다닐 때 좀 싸움 썰 하나만 얘기해줘봐요.
전학 간 날 우선 이제 이천은 약간 젠틀한 게 그게 있더라고요. 신사다움.
신사다움.
맞짱. 예. 친구들이 아니에요. 저는 다 외지 사람이고, 예.
그렇죠, 그렇죠.
저는 맨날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제 학교 끝나면 이제 제가 그때는 흡연도 할 때니까 담배를 피우면 담배 핀다고 막 애들이 그러면 담배 끄고 가고, 그러면 담배 핀다고 담배 가지고 오라고 이제 이렇게 되면서 끝나고 기다리고 있으면 진짜로 애들이 와가지고 오라고 하고서, 저는 지리도 잘 모르고 하니까 공터로 이제 가요. 잔디밭이 이렇게 넓은데 거기 데리고 가가지고 이라는 애인데 랑 저랑 처음 싸운 거예요. 전학을 가서 처음 싸운 게 이렇게 나는데 걔랑 이제 싸우래요. 발차기를 했는데 발이 정말 맞은 거예요. 뒤차기에. 제가 중학교 때 태권도를 했거든요.
아.
뒤차기를 했는데 맞았어요. 너무 멋있었는데 거기서 너무 흥분해가지고 가가지고 자꾸 와 이렇게 너무 멋이 없게 뒤차기를 빡 때린 다음에 말았으면 엄청 싸움을 잘하는 애처럼 보였을 텐데 약간 좀 어중간했었던 거예요. 그 다음부터 또 싸웠어요. 또. 그러니까 맨날 싸우니까 라는 애가 기획과 대장이었는데 그 친구가 그만 싸우라고 그러면서 둘이서 이제 담배 피면서 이제 친해졌죠. 예.
저희 지원서 보니까 제가 진짜 너무 깜짝 놀란 얘기가 좀 있던데요.
네.
그 영화 보면 주먹이 운다의 류승범 씨 있잖아요.
저도 거기서 운동을 배웠어요.
아, 그러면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3학년 때 졸업하고서 이제 바로 거기에 입소고 한 거죠.
그러면 그때 거기서 복싱을 처음 시작하신 거예요?
네.
충의대라고 하죠.
예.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나 이런 스토리를 좀.
사회하고 단절됐는데 유일하게 나와서 이제 가족들도 이렇게 만나고 같이 밥도 먹고 할 수 있는 게 시합을 나가면 그건 가능해요.
그러니까 류승범도 그러잖아요. 그때 가서 할머니를 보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테스트를 한다고 이제 스파링을 시켜가지고, 근데 이거 아니면 이제 뭐 끝나는데? 라는 생각에 엄청 열심히 싸워서 짧은 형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충의대로 착출이 됐어요.
아, 거기는 따로 복싱을 하면은 이제 충의대에서 착출을 해가는 시스템인 거예요.
예.
스카우트를 해가는.
아니면 바깥에서 이제 복싱을 했던 친구라든가 정말로 뭔가 운동을 굉장히 잘하는 친구라든가 아니면 뭔가 있는 아이라든가 해야 성과를 내죠. 밖에 나가서 성적을 내고 나라에다가 보고를 하고, 교정국에서는 교화 시스템을 계속 해라 하고서 이제 서포트를 해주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이제 최대 어느 정도까지 성적을 내셨어요?
신인왕 준우승까지 했어요.
우와.
신인왕 준우승까지 하시고.
MBC 신인왕 준우승까지 한 다음에 출소를 했죠.
그러니까 그 주먹이 운다의 배경도 마지막에 시합을 하는 것이 또 신인왕전이잖아요.
맞아.
예. 똑같은, 어떻게 보면 약간 진짜 비슷하네요.
근데 아까 저희가 체육관에 좀 얘기를 들었는데 뭐 체육관에도 좀 뭔가 문제가 있으시다고 좀.
네, 체육관이 너무 잘 되는 체육관이었고 했는데.
아니, 오늘 관원이 엄청 많던데?
네, 많아요. 네. 근데 안 좋은 사람이랑 엮이면서 사기를.
저도 그런 경우가 몇 번 있는데 같이 야 체육관 우리 한번 같이 해볼래? 네. 내가 막 1호점, 2호점, 3호점 야 내가 다 차려줄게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실제로 그런 분들을 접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아마 이제 그런 피해를 당하신 거잖아요.
네.
그 사람들이 이제 그런 식으로 유혹을 해서 체육관을 시작을 하게 됐고.
진짜 다시 맨 땅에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네.
야, 이번에 꼭 우승하셔서 좀 체육관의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다.
아.
내가 보니까 이 안에 전사의 마음이 아직 있어.
있죠.
아직 풀지 못한 전사의 마음이 있는데 요거를 이제 늦은 나이지만 한번 제대로 한번 풀어보는 게 어떨까 한번 제안을 해봅니다.
네, 한번 터쳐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한 번만.
여보, 주말인데 너무 게임만 하는 거 아니야?
아, 알았어. 한 판만 더 할게.
아, 여보. 아, 진짜 그만하라니까. 아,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 다 끝났어. 마지막 한 번만 더 할게, 마지막.
여보! 이럴 거면 나랑 왜 결혼했어? 아주 게임이랑 살지 그냥? 어?
아, 진짜. 알았어. 오케이!
Never had no time for me. You ain't no angel. You flew away.
뭐야?
Just like a bird.
뭐야, 뭐야? 뭐야, 뭐야?
My trip to heaven was a detour through hell on earth.
자유를 갖고 싶은 남자들이여. 기절 같은 숙면 더릭스 홈!
이제 말이 아닌 땀으로 증명해야 할 시간. 과연 그의 전설은 진짜였을까? 과거의 전설을 현재의 주먹으로 불러낼 시간이다.
자, 우리 전설의 주먹 검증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파이터100 룰로 싸우게 될 거지만 가장 자신 있는 종목으로 저희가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싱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복싱장을 운영하시니까 권아솔 선수가 싸우기에는 <laughs> 지금 저를 너무 째려보니까 원래 좀비트립 보면 천재 1호 있잖아요.
네. 예.
천재 1호가 검증을 해주잖아요.
아, 네네네.
저희는 바보 1호가 있습니다. 네, 바보 1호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석주 선수고 헤비급 지금 이제 선수를 준비하고 있는데 바보 1호는 좀 약간 받아주기 식으로 스파링을 해라라고 했는데,
관장님 실력이 좀 있으실 것 같아서.
잘 모르겠어요. 제가 너무 오랜만에 해서 너무 모르겠어요. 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설의 주먹 검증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증 스타트!
오케이, 가시고 ready! Ready! Fight! 여유롭게 탐색전. 바디. 네, 위빙을, 오. 스웨이. 아, 가볍게 피하시는 관장님. 계속 바디를 노리는 관장님. 빠지면서, 오! 다시 들어가시는 지금. 아, 관장님 만만치 않습니다. 바디로 올라.
자, 1분 경과.
바디 위한 훅. 숙였다가 바디, 다시 바디 훅. 원투. 와, 라이트! 또 피해 들어갑니다. 계속 상대방 주먹을 이끌어냅니다, 관장님.
20초.
2초 전. 잽잽, 라이트. 원투, 가보겠습니다. 바디. 크게 들어온 한석주. 아, 네, 잘 피합니다.
10초. 10초.
관장님. 멋진 위빙 다킹을 보여줍니다. 라이트!
그만.
와! 감사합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야!
아, 역시 클래스가, 네, 클래스가 역시 대단하십니다.
난 소름이 돋았어.
제가 관장님 딱 보면서, 아, 약간 저도 비슷한 감정을 좀 느꼈거든요.
어떤 감정이?
이런 몸이나 이런 것들은 아직 현역에 못지않게 이런 뭐 위빙, 뭐 거리 상대방이랑 거리감과 상대방을 끌어들이는 이런 주먹들 이런 거는 클래스가 아직 엄청 살아있어요.
아니, 이게 지금 보는 사람들이 에이 뭐야 이럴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스파링이기 때문에. 근데 바보 1호 일로 와보세요. 지금 몸무게가 몇 킬로죠?
저 지금 136kg 정도 나와요.
이게 거의 140 육박하는 사람 그리고 운동선수를 하고 있는 사람이랑 스파링을 한다는 게
근데 하나도 안 밀린 게 아니라 거의 오히려 복싱에서는 압도하셨어요, 진짜로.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거든요. 아니요, 관장님 어땠습니까?
어우, 진짜 세십니다. 저 솔직히 좀 배 많이 나오시고 좀 왕년에 잘 나갔다고 하셔서 무시했는데 몸놀림이 장난이 아니세요.
저 약간 메이웨더인 줄 알았습니다. 메이웨더. 이렇게 피하는 게 이 움직임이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로.
지금 몇 킬로세요?
90kg 이제.
90킬로면 저희랑 비슷한데.
주먹이 좀 어땠어요? 무거웠습니까?
묵직합니다.
아, 묵직해요?
네. 제가 했던 사람들 중에 제일 묵직했습니다.
진짜로?
예.
그 정도예요?
예.
파워부터 이 몸 놀림부터 상대방 끌어들이는 것까지, 아, 너무 이거는 현역 못지않은 지금 실력이거든요. 아, 근데 시작하자마자 이거 우승자가 강력한 우승 후보가 나와버려가지고.
우승하고 싶어요. <laughs>
우리 김영빈 참가자 기대가 됩니다.
아저씨는 살아있다!
예!